나즈카 사막이 고대의 비밀을 간직한 캔버스처럼 그녀 앞에 펼쳐졌습니다. 저명한 고고학자 엘레나 라미레즈 박사는 빛나는 유물에서 모래를 털어냈습니다. 금속 재질의 정교하고 그녀가 이제껏 본 것과는 전혀 다른 유물이었습니다. 만지자 차가운 감촉과 함께 알 수 없는 에너지가 운궁거렸습니다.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이건 평범한 발견이 아니었습니다. 잊혀진 시간으로부터의 속삭임이었습니다. 엘레나 박사는 유물 표면에 새겨진 이상한 기호들을 따라 그렸습니다. 낯설면서도 어디선가 본 듯한, 마치 희미하게 기억나는 꿈과 같았습니다. 그녀는 자신보다 훨씬 더 큰 무언가에 대한 부인할 수 없는 이끌림, 연결됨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이 유물은 열쇠였습니다. 인간의 이해를 넘어선 과거로 가는 열쇠. 엘레나 박사는 기대감에 심장이 쿵쾅거리며 유물을 조심스럽게 포장했습니다. 이 발견은 역사를 다시 쓰고 인류의 우주에서의 위치에 대한 그녀의 모든 생각에 도전할 가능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황량한 풍경을 바라보며 그녀는 누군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 사막이 숨죽이며 비밀이 밝혀지기를 기다리고 있다는 느낌을 떨쳐낼 수 없었습니다. 기대감으로 공기가 찌릿했습니다. 사제들의 chanting 소리가 사막 평원에 울려 퍼졌습니다. 미완성 피라미드 꼭대기에서 젊은 남자 쿠푸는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파라오의 아들이자 이 기념비적인 건축을 감독하도록 선택된 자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밤 그의 심장은 다른 종류의 흥분으로 두근거렸습니다. 낮은 웅궁거리는 소리가 공중을 진동하며 점점 더 크고 가까워졌습니다. 눈부신 빛이 밤하늘을 뚫고 들어왔습니다. 쿠푸는 눈을 가렸고 숨이 턱 막혔습니다. 거대한 형체가 별들을 가리며 내려왔습니다. 그것은 그가 이제껏 본 적 없는 어떤 종류의 배였습니다. 공포가 일꾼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어떤 이들은 도망쳤고 어떤 이들은 기도하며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지만 쿠푸는 배에서 뿜어져 나오는 맥동하는 빛에 시선을 고정한 채 그 자리에 못 박힌 듯 서 있었습니다. 키가 크고 날씬하며 천상의 빛으로 둘러싸인 형체가 나타났습니다. 크고 검은 눈이 쿠푸의 눈과 마주쳤고 잠시 시간이 멈춘 듯 했습니다. 차가운 바람이 솔즈베리 평원을 휩쓸며 스톤헨지의 고대 암석 사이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횃불에 깜빡이는 불빛에 얼굴을 비추며 서로 옹기종기 모여 있었습니다. 그들은 동지, 즉 고대 의식과 신들에게 기도하는 밤을 위해 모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밤 특별한 일이 펼쳐지려 하고 있었습니다. 공기는 정전기로 탁탁 소리를 냈고 낮은 웅웅거리는 소리가 땅을 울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숨을 헐떡이며 하늘로 눈을 돌렸습니다. 떨어지는 별처럼 밝은 빛이 하늘을 가로질러 스톤헨지 바로 위에 멈췄습니다. 그것은 밤의 등대처럼 그곳에서 맥박치며 맴돌았습니다. 빛이 강해지면서 고대 암석들을 기묘한 빛으로 물들였습니다. 그러자 천천히 조용히 그 물체는 내려오기 시작했고 표면이 빛나고 변하는 순수한 빛의 구체임을 드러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경외심과 두려움 속에서 눈앞에 펼쳐지는 광경을 이해하려고 애쓰며 바라보았습니다. 엘레나 박사의 손가락이 키보드 위를 날아다녔고 그녀의 눈은 컴퓨터 화면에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유물을 분석하고 그 복잡한 표시를 전 세계의 고대 문헌 및 기호와 비교하면서 며칠 밤낮이 흘렀습니다. 더 많이 발견할수록 그녀는 더욱 당황했습니다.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유물에 있는 기호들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알려진 어떤 문명보다 앞선 것처럼 보이는 복잡한 언어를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그 기호들은 전 세계 다른 고대 유적지, 나즈카 라인, 이집트 피라미드, 스톤헨지에서 발견되는 표시와 놀라울 정도로 유사했습니다. 엘레나 박사의 마음속에 하나의 이론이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너무나 충격적이고 믿을 수 없는 이론이라 그녀는 거의 무시할 뻔했습니다. 그러나 증거들은 하나의 피할 수 없는 결론을 가리키며 쌓여가고 있었습니다. 이 고대 유적지들은 단순히 과거의 기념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이 세상의 언어가 아닌 언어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섹션 오. 고대의 땅을 가로질러. 만족할 줄 모르는 호기심에 이끌려 엘레나 박사는 전 세계를 whirlwind처럼 여행했습니다. 이집트 사막에서 영국의 푸른 평원까지 그녀는 모든 유적지를 방문하여 모든 세부 사항, 모든 비문, 모든 정렬을 꼼꼼하게 기록했습니다. 각 장소에는 퍼즐 조각, 유물의 진정한 목적에 대한 단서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집트에서 그녀는 대피라미드 내부에 숨겨진 방을 발견했는데 그 벽은 유물과 동일한 복잡한 기호로 장식되어 있었습니다. 스톤헨지에서 그녀는 천체의 정렬을 목격했는데 돌들은 밤하늘의 특정 지점을 완벽하게 framing하도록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즈카 사막에서 그녀는 위에서 볼 때 선들이 광대하고 복잡한 지도, 무언가를 가리키는 듯한 지도를 형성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각각의 발견과 함께 엘레나 박사는 점점 더 커지는 경외심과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과거를 밝히는 고고학자가 아니었습니다. 수천 년에 걸친 우주적 퍼즐을 조합하는 탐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진실에 가까워질수록 인류의 운명이 발 한 채에 달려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을 더욱 깨달았습니다. 섹션 육. 퍼즐의 조립. 엘레나 박사가 마지막 유물을 조심스럽게 단상 위에 놓자 기대감으로 공기가 찌릿했습니다. 그녀는 전 세계 곳곳에서 우주 퍼즐의 조각인 유물들을 모두 모았습니다. 석양의 부드러운 빛을 받은 유물들은 그녀의 등골을 오싹하게 하는 에너지로 웅웅거렸습니다. 수세기 동안 모래 속에 묻혀있던 단상은 고대 공학의 경이로움이었습니다. 유물과 동일한 상형 문자가 기묘한 빛으로 빛났습니다. 바로 이 순간, 진실의 순간이었습니다. 엘레나 박사는 심장이 가슴 속에서 쿵쾅거리는 것을 느끼며 심호흡을 하고 레버를 당겼습니다. 낮은 웅웅거리는 소리가 사막 공기에 울려 퍼지며 강도가 높아졌습니다. 유물들은 조화를 이루며 진동했고 그 빛은 주변 공기가 희미해지고 왜곡될 때까지 강해졌습니다. 엘레나 박사는 눈부신 빛이 단상을 뒤덮자 눈을 가렸습니다. 다시 볼 수 있게 되자 그녀는 눈앞의 광경에 숨을 헐떡였습니다. 섹션 칠. 공허의 메아리. 홀로그램 영사가 단상 위에서 색과 빛의 소용돌이치는 vortex로 깜빡이며 나타났습니다. 엘레나 박사는 vortex 안에 이미지가 형성되기 시작하는 것을 놀라움 속에서 지켜보았습니다. 우주를 가로질러 날아다니는 우주선, 아름답고 무시무시한 외계 풍경, 그리고 그녀가 상상했던 것과는 다른 존재들. 깊고 울려 퍼지는 목소리가 유물의 언어로 공기를 채웠습니다. 엘레나 박사는 정신없이 그녀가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메시지였고, 인사였고, 경고였고, 간청이었습니다. 유물을 만든 존재들, 별에서 온 방문객들은 인류에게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고대의 연결, 공유된 기원, 우주에서의 섬세한 삶의 균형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은 아직 오지 않은 위험, 인류의 운명을 결정할 선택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그리고 인류가 우주 너머로 눈을 뜨기만 한다면 그들은 우정의 손길과 인도의 약속을 제안했습니다.
섹션 팔. 진실의 무게. 메시지가 사라지고 홀로그램 영사가 스스로 무너졌습니다. 무겁고 심오한 침묵이 사막에 내려앉았습니다. 엘레나 박사는 유물들 사이에 서서 방금 목격한 것에 정신이 아찔했습니다. 진실은 저 밖에 있었고 그녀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놀랍고 더 무서웠습니다. 그녀는 이제 인류의 미래를 좌우할 열쇠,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지식을 손에 쥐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녀는 이 놀라운 발견을 세상에 알리고 광범위한 공황과 불신의 위험을 감수해야 할까요? 아니면 비밀로 간직하고 인류를 아직 마주할 준비가 되지 않은 진실로부터 보호해야 할까요? 결정의 무게가 그녀를 짓눌러 정신을 압도하는 듯 했습니다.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인류의 운명이 그녀의 어깨에 달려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순간 광활한 사막에 홀로 서 있는 그녀는 완전히 혼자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섹션 구. 여정은 계속된다. 엘레나 박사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단상을 비활성화했고 유물들은 다시 침묵에 잠겼습니다. 그녀는 그것들을 다시 묻고 지금은 세상으로부터 숨겼습니다. 진실은 너무 위험하고 너무 세상을 뒤흔들어서 한꺼번에 드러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메시지, 경고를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연구와 저서를 통해 인류를 기다리고 있는 진실에 대해 미묘하게 준비시키는 데 삶을 바쳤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희망과 불안감이 교차하는 마음으로 이상한 빛들이 하늘에 점점 더 자주 나타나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고대 메시지를 반영하는 조용한 교향곡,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